자, 수능 문제 한 네 개는 풀어줘야 되겠다. 네 개 풀을게요. 음, 크게 오 번 공공오 이후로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볼게. 함수 f라는 친구가 구분의 일 x, x 마이너스의 육 곱하기 x 마이너스의 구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g라는 친구를 어떻게 define 했냐면 <clears throat> x가 t보다 작을 때는 fx 그대로를 따라가 주시고 그 다음에 x가 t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의 t 플러스 f의 t다 이렇게 주어졌어. 이 친구의 이제 넓이를 최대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너네가 직접 풀 거니까 필기할 거면 딴 데다가 하든가 조그맣게 한 다음에 네가 다시 풀어봐야 돼. 자, 일단 얘의 그래프야. 인수분해가 다 돼 있으니까 쉬워요. x축하고 언제 언제 만나냐?
영, 육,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직선을 동준아 한글로 풀이해봐.
에프엑스랑 엑스 마이너스 C가 만난다. 아, 아니고.
아, 맞는 말이긴 한데 그냥 저 직선만 읽어봐. 어떤 직선인지 한글로 풀이해보라고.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컴마 에프티를 지난다.
아, 오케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t, 에프티를 지난대. 근데 그러한 t가 영부터 육 사이래요. 그럼 봐봐. 예를 들어 t가 요 정도 있다고 치면 g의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쭉 이걸 따라오래. 근데 t, 에프티가 되는 순간부터 기울기가 얼마로 바뀌면 돼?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로 바뀌면 돼. 자, 이게 이제 x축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이제 요만큼의 이제 피자 같은 모양을 구하라 이거야. 그럼 당연히 지금 저 핑크는 최대 아니야. 아닐 것 같아. 당연히 더 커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까지가 제일 클까를 생각해서 가령 여기 극대값인 부분이라고 쳐보자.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면 극대값까지 따라오다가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갈 거야. 맞죠? 음. 그러면 어, 뭐 이런 넓이가 될 것 같은데 얘가 또 여전히 최대일까? 아닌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볼까? 요 정도까지 오면 노란색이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이가 분명 저 초록색보다 오른쪽에 이렇게 잡힐 거 아니야. 그럼 초록보다 노랑이 더 뭐해요?
커요.
더 크지? 아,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좋은 건가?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라고 생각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t가 요 정도로 낮아보자. 그러면 쭉 삼 차 함수로 오시다가 꿀렁하고 여기서 찍! 이 정도예요. 맞냐? 이런 것보다 더 제일 큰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떨 때일까?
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무슨 선?
사.
접선, 그치? 요 정도에서 정확하게 매끄럽게 이렇게 가주면 모두를 다 아우러서 제일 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포인트, 바로 기울기가 얼마인 점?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의 일인 점을 찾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당연히 미분을 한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점 찾아야 되니까 f의 prime을 한번 미분해 봅시다. 그럼 전개가 좀 미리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구분의 일 밖으로 빼놓고 병윤아 이거 전개해봐.
아, x 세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오십사 엑스.
음, 그렇지. x라는 인수가 하나 있으니까 전개가 쉽습니다. 자, 그건 미분해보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의 삼십 엑스 플러스의 오십사다 이렇게 나온다. 자, 영민아 이게 얼마가 될 때 찾자고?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자, 넘겨서 이항해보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 한 다음에 의, 의 하면 플러스 얼마야? 육십삼은 영 맞나?
네.
음, 그러면 인수분해 되겠다. x제곱 마이너스의 십 엑스 플러스의 이십일이다. 상준아 x가 뭐 또는 뭐?
칠 또는 삼.
근데 그 중에 뭘 것 같아?
칠.
삼. 왜냐면 어, 영부터 육 사이에 접점이 있을 테니까. 맞죠? <laughs> 자, 그러면 결국 내가 해야 될 건 자명하다. 여기가 이제 결국 삼 콤마라는 걸 찾았으니까 삼 콤마 얼마인지만 좀 찾아볼게. 자, 여기다가 삼, 삼, 삼 대입해봐. 얼마 하게?
어허.
마육이죠. 뿌륙이겠다. 그치? 삼이랑 마삼 때문에 마일, 마육이니까 뿌육. 여기가 삼 콤마 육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당연히 영부터 어디까지는 삼차함수 적분?
삼.
음, 영부터 삼까지는 직접 적분하셔야 되겠지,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그냥 기울기 이용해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세로가 육이래. 여기도 얼마? 육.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 미친놈들인가? 십팔 아니에요?
That's right.
육십육인데?
쌤 그냥 아 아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f dx를 실제로 계산해 주시면 된다.
쌤 저거 이렇게 해도 되나요?
뭐요?
이게 딱 접선 영이랑 삼. 아, 삼 차구나.
삼 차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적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답은 좀 이따 손풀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은 십사 번이라서 객관식 중에 제일 어려운 거 하나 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쉬워. 사실 이번 수는 쉽긴 했거든요. 되게 쉬워. 우리가 김해에서 푸는 문제에 비하면 개 쉬워요, 이것도. 자, 일단 x가 이보다 작을 때 삼차함수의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의 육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나왔다. 자, 머릿속으로 미분해보자. 극값 언제 언제 생기나?
일 말.
오케이, 그럼 여기가 마일이요. 그리고 여기요. 자, 그 다음에 문제가 x가 이까지라고 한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딱 비율관계 써보니까 여기 얼마야? 여기 딱 이죠. 그럼 값을 좀 미리 구해놓자. 여기 마이너스 일이나 이 둘 중 아무거나 대입해봐. 함수값 얼마야?
허허. 오구나, 오.
자, 그 다음 극소값 일 대입해보자.
어, 삼, 아, 삼.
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하니까 여기까지는 색칠입니다. 자, 근데 거기보다 오른쪽은 x가 이 초과일 때는 a 괄호 x 마이너스의 이 괄호 x 마이너스의 b 플러스의 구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녀석의 그림을 그려볼 건데 상수함수 누구의 도움을 좀 받아둘까? 아, 구를 좀 받아두고요. 요 이차 함수랑 어디 어디서 만나는 거야?
이랑
이랑 b에서 만납니다. 자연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어디로 볼록?
아래.
음, 아래로 볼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그래프예요. 오케이? 자, 이 녀석에 대해 나보고 구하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상수함수 y equal t와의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할 건데 지케이랑 <clears throat> g의 k 플러스 a, 아, k 우극한이랑 그 다음에 g의 k의 좌극한 이것들의 합이 구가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이 하나밖에 없어야 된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그림에서 k, 저 구가 되는 게 어떤 애가 있을까?
죄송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는 함수값 얼마야?
이,
이. 좌극한은 이, 우극한도 이.
이, 이,
그럼 구가 아닌 상태예요. 근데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차 함수가 되게 얕으면요. 여기일 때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 다 뭐야?
삼,
삼, 삼, 삼이지. 근데 조금 k를 위로 키워도 삼, 낮춰도 삼. 즉 k가 한 개 아니야.
아니,
아닌 거지. 얘가 이렇게 낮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는 뜻이네. 그러면 좀 깊어보자. 이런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어디까지 깊어볼까?
극소까지.
그렇죠. 극소. 왜냐면 극소보다 일단 떠 있으면요. 요 분명 이 삼차 함수만 존재하는 공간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선 다 삼, 삼, 삼이니까 무수히 많은 k가 존재할 거란 말이지. 오케이. 그러면 더 깊이 가보자. 자, 그러면 얘는 삼, 삼, 삼이 되는 곳이 또는 구가 되는 곳이 있는지 한번 볼게. 자, 당연히 요 삼차 함수 저 아래는 다 일일일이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고, 요때를 보자. 함수값 얼마? 이, 우극한 삼, 좌극한 모자랍니다. 그러면 만약에 요 극소일 때 보자. 하, 극소일 때 함수값 얼마?
사,
사, 우극한 오, 벌써 구야. 좌극한 하면 하나, 둘, 셋이니까 안 되겠지. 그러면 요 정도를 보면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 오, 이것도 합이 안 됩니다.
사,
자, 그래서 적당히 내려가야 돼. 어디까지 내려갈까?
극소까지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자, 그러면 K가 여기면 돼. 봐봐. 함수값 얼마야?
삼.
함수값 삼. 우극한 몇 개게?
오,
오. 좌극한 몇 개게?
일,
일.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일은 K다가 만족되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이 차 함수의 극소점이 y값이 얼마면 돼?
마사,
마이너스의 삼이면 된다. 자, 그럼 이 친구 극소값 따지자. 당연히 x에다가 뭐 대입하면 됩니까?
이분의 A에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엥, b 플러스 이다를 대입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a 곱하기 여기서 이를 빼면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x에서 b를 뺍시다. 여기서 b 빼면 이분의 뭐 빼기 b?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 플러스의 구 하신 것이 마이너스의 삼이다. 자, 그러면 요거 b 마이너스 이로 퉁치게 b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바꾸는 순간 마이너스를 없애주시고, 마이너스 좀 생각해. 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이, 얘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구,
이십일.
마이너스 육에다가 얘가 넘어가니까
사십팔.
구십,
십오, 십오. 에?
사십팔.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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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사가 넘어가야 되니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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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십사,
야, 조용히 해봐.
사십팔.
아, 다시, 다시.
사십이에 사십팔이네.
구가 먼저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이 만든 다음에 얘네 사가 가야 되니까 사십팔이잖아요. 얘가 사십팔입니다. 자, 이걸 만족하는 A랑 B 자연수를 찾자. 자, 일단 B가 뭐부터 해볼까?
육,
삼. B가 삼이면 A가 얼마? 사십팔. 그 다음 B가 만약에 사면
십이,
십이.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텐데 A 플러스 B의 무슨 값을 찾으래? 최대값 얘가 제일 크겠죠. 정답 얼마?
십일.
오십일. 야, 이게, 이게 객관식 두 번째 난이도인 게 말이 돼요?
족밥이네.
족밥인데 요 이십이 번이 나는 이게
수학 만점 각.
이십이 번은 패스해도 만 일등 나오겠지.
나오지 충분히.
물론 확통은 아니긴 해.
오케이, 그럼 이십이 번은 패스.
확통 왜 샀네?
그러니까 그냥 십오 번, 이십이 번만 틀리고 확통 다 맞으면 일 등급이야. 확통, 확통은 근데 개 쉬워.
일 등급 쉽네. 일 등급 쉽네.
진짜 요즘엔 대학 가기가 너무 쉬워졌어. 애들이 적어져서.
예? 예? 대학도 적어졌어.
아, 왜냐면, 아니, 당연히 없어질 대학을 너네가 갈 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의 그 모집 인원은 안 바뀌거든? 한동안 안 바뀌었거든요. 근데 애들은 팍팍 지금 한 몇만 명씩 줄지 않냐? 그럼 퍼센트로 치면 원래 상위 몇 퍼가 돼야 의대 갔던 게 이렇게 늘어났고 스카이도 상위 뭐 칠 퍼센트가 됐던 게 뭐 십 퍼센트까지 내려가고 막 그렇잖아요.
그럼 나도 스카이.
지금 의대가 상위 사 퍼센트거든요. 대략. 그럼 스카이 치면 한 십칠, 팔 퍼센트까지는 스카이 가요. 그러니까 전체로 봤을 때 이 등급 대인 친구들이 의대, 스카이 가는 거지.
야, 쉽다.
이공계 느낌에서는.
오케이, 간다. 스카이.
어, 삼.
그리고 십 년 후면 인서울도 인서울 정원보다 애새끼들이 적어진대잖아.
그럼 십수만
와.
그러니까 십 년 후에는 그냥 공부 안 해도 예를 들면 인서울 중에 그나마 낮은 쪽이 뭐였을까?
하자. 공대.
명지대.
뭐 명지대는 너무 낮은 거고, 뭐 예를 들면 인하대, 아주대 같은 수도권이지만 꽤 괜찮았던 그런 데는 그냥 걸어가는 거지 그냥. 애들이 적으니까. 물론 그때 대학이 정원을 줄일지 말지 모르겠지만 설마 대학이 돈 적게 벌려고 애들을 적게 뽑겠니?
십수만 하자.
멍청이 일단 다, 뽑아, 다 받아가지고 돈 벌어야지. 그럼 그땐 그냥 개나 소나 다 스카이 가는 거지 뭐.
스카이 딱대.
이 주에
나 이제 십 년 후면 직업 잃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칠 번 보면 물론 그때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살아남는 축에 속하겠지 나는 뭐. <clears throat>
우진.
자, 이십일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우진 누가
와이씨씨 살아남아라. 우기운, 우의기운. 우의 규칙.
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고요. 그 다음 x가 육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거는 좀 수투 같진 않긴 한데 최대 최소란 말 때문에 수투 쪽에 넣으신 것 같은데 로그 함수랑 이제 짝짝꿍이죠. 너네 로그 함수 그릴 줄은 아냐? 한번 보자.
까먹었습니다.
모르겠어.
오보다 큰 부분에서만 그려지네.
자, 보자.
근데 무슨 것 같아.
얘는요 영하고 육에서 x축하고 만나면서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럼 뭐 미리 좀 중요한 함수값이나 따져보자. 어, 극대값 얼마요?
허허.
음, 삼 콤마 구 정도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디 콤마 영 지납니까?
오, 컴마 영.
미친년이죠. 저런 새끼가 이제 좆된 새끼인 겁니다. 육 콤마 영 지나게끔 y는 a 로그에 사의 x 마이너스의 오다 이렇게 나와 있어. 야, 근데 이것도 주관식 제일 어렵다는 이십이 번 하나 앞에 건데 얼마나 황당하게 쉬운지 볼게요. t가 영 이상인 실수에 대하여 우리 너무 많이 했어. 닫힌 구간 내의 최대값을 따질 거야. 티 마이너스 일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이 친구의 최대값을 따질 건데 그 친구를 지티라고 하재. 근데 그 지티의 무슨 값이?
최소값.
최소값이 얼마가 되래?
오.
오가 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찾으래.
아유,
그럼 봐봐. 시작할 때부터 t가 영으로 시작하면 어디부터 어디 봐야 돼?
일.
마일부터 일.
그럼 일이 일단 어딘지 봐야 되겠다. 일, 얼마니?
오.
오.
일 콤마 오지? 그럼 봐봐. 시작할 때 최대값 얼마임?
오.
오. 한동안 최대값이 뭐 해지고 있어?
커.
커지고 있지. 그럼 최대값의 최소값은 여전히 얼마로 똑같아?
오.
오로 똑같지? 맞아요? 그 다음에 쭉 갑니다. 자, 그러면 대칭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반대편은 뭐 콤마 오입니까?
콤마 오.
오 콤마 오지.
그럼 예를 들어 t 값이 사일 때면 삼부터 오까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최대값은 구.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최대값 중에 제일 작아 아직 오 맞죠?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면서 최대값이 뭐 해주고 있어? 작아지고 있지. 그래서 내 왼손이 오에 왔을 때를 보자. 내 오른손 어딨니?
칠.
칠에 있겠죠. 근데 만약에 칠이 이런 곳에 있어봐. <clears throat> 그러면 아직 최대값이 오지.
예.
근데 그 다음 순간 이렇게 되면 최대값이 오보다 뭐 해졌냐?
작아져요.
작아졌지. 그럼 최대값의 최소값이 오야 아니야?
아니,
아니죠. 그럼 그런 이런 일이 일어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죠. 그럼 칠 일 때가 어때야 되냐면
모여야 되네.
오.
오보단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존나 황당하네.
그러니까 칠 오만 대입해서 찾으면 돼.
와, 씨.
A는 십이야.
와. 예스네?
나도 맞췄다.
자, 그 다음 라스트 팔 번 하고 끝납시다.
팔 번은 아니, 팔 번.
나 왜 저거 존나 오래 걸리겠어? 나 뭐 이상하게 했어. 막. 이렇게.
자, 요거는 <clears throat> 되게 아이큐 테스트 같은 문제거든? 그러니까 사교, 그, 윤석열 아저씨가 말한 것처럼 어떤 사교육이나 그런 걸 안 받아도 풀 수 있는 문제는 무조건 맞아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수업 때 가르쳤던 어떤 테크닉들을 단 하나도 쓸 필요가 없이 머리만 좋으면 돼요. 그러니까 멘사인 친구들 오히려 더 잘 풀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이야. 사교육이 무효화된 건 맞는데 거꾸로 말하면 열심히 공부한 친구도 무효화 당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기출문제 열심히 해도 뭔가 이런 거에 대한 번뜩인 아이디어가 없었으면 못 풀었던 거지.
윤석열 개어.
자, 볼게. <clears throat> 모든 정수 k에 대하여 f의 k 마이너스 일 곱하기 f의 k 플러스 일이 영 이상이래요. 그쵸? 왜냐면 영 미만인 게 없다라는 뜻은 다 영 이상이라는 뜻이겠지. 자, 그럼 여기서 따져야 되는 건 결국 간격이 얼마 차이 나는 정수야. 간격이 이 차이 나는 정수의 함수값의 곱이
양수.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속에 있는 숨은 뜻을 세 가지로만 뜯어볼게. 뿔뿔이거나
영풀.
마마거나 영 머식이거나지. 맞냐? 그러니까 간격이 이만큼 벌어진 곳에서 무조건 뿔뿔이나 마마나 영머시기의 형태만 나오게끔 함수를 세팅해봐라 이거예요.
이거는 마이너스 아니에요?
뭐요?
이렇게 위에가 이게 보고 간다 아니에요? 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 새끼야.
내가 말했잖아, 이씨.
아무
영 미만인 게 존재하지 않는데잖아, 이 씹새야. 내가 방금 그 말까지 했잖아.
쑤시고 싶다.
배제대당 가자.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정수를 좀 박아볼게요. 이렇게 한 대여섯 개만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봐봐. <clears throat> 만약에 함수가 이런 식으로 지나간다고 치자. 그럼 분명 뭐 이런 곳이야 뿔뿔이겠지만은 요렇게 잡으면 음과 양이 바뀌지. 그럼 돼, 안 돼? 안 되겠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부호가 안 바뀌게 하나 정도는 정수를 이렇게 지나볼까? 자, 그러면 이렇게는 영, 뭐시 그냥 괜찮지. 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음. 자, 이 정도 두 번 정도 했을 때 벌써 느껴야 돼. 정수를 많이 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 이쪽에서 봐봐래. 그래프가 이렇게만 되는 순간 이쪽은 모르다고 해도 얘랑 얘는 무조건 반대잖아. 사이값 정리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삼차 함수가 정수를 많이 품어야 돼, 적게 품어야 돼?
예.
적게 품어야 돼. 그럼 적게 품어볼게. 너무 좁게 품었어. 돼, 안 돼? 안 돼. 얘랑 얘가 어때? 마이너스랑 플러스지. 너무 좁으면 안 돼. 그러면 한 개 정도는 좀 품어볼까? 요 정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안 되죠.
얘가 양수인데 요쪽이랑 하면 음수니까 안 되겠다. 하하.
딱 두 개?
두 개 정도만 품어볼까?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요렇게 생기는 순간 양수에다가 이쪽 음수가 무조건 생기거든.
지나야 돼.
안 돼. 그래서 슬슬 아, 나에겐 도구가 뿔뿔 마마 말고 영머시기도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영을 좀 활용을 해보자. 어, 그럼 만약에 딱 정수, 정수, 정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안 돼요.
왜 안 된대?
어?
돼요, 돼요.
어?
돼지.
자, 요렇게 영머식이죠. 이렇게도 영머식이죠. 빵빵이죠. 이러면 빵빵이고 빵머식이고 양양이가 괜찮지? 어, 이런 거 있네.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문제 조건 몇 개 있냐면 F'에 마이너스의 사분의 일이라는 친구가 음수.
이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지. F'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설마.
그 다음에 F' 사분의 일은 양, 이것도 여전히 음수래. 자, 그러면 일단 어떤 정수에든 좀 찍어보자. 당연히 뭐 마이너스 삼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왜냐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정도 돼가지고 음수가 돼야 되니까. 어느 정도겠냐? 다 한 일씩 차이 나는 정수야. 마일과 영, 그 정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영.
근데 이제 여기가 일이 된단 말이야.
예.
근데 그러면 어... 되나?
너무
안 되지 않냐? 왜냐면 이렇게 잡히면 영이 무슨 점이야?
정보
변곡점이지. 그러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가 음수였다면
상관없지 않아요?
왜 되냐?
어, 그치. 여기쯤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뭐 음수고 여기도 음수일 수 있지. 확인이나 해보자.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래?
일.
어, 그럼 함수가 결정됐다는 뜻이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봐야 돼요.
맞지 이거.
자, 얘 미분해보자. 얼마야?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의 사분의 일을 투척 한번 해봅시다. 대충 딱 봐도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아니죠. 십육분의 삼 빼기 일이니까. 까비. 그럼 또 다른 케이스 또 찾아야 돼.
어.
자, 어떻게 해볼까? 세 개가 다 만나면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식으로서 이게 성립되지 않은 걸 찾았어. 그러면 몇 개만 지나볼까?
하나만.
하나만. 근데 아까 하나 열심히 해니까 안 되지 않았어?
두 개.
두 개 정도 해볼까? 그러면 근데 이렇게는 될까?
안 되죠.
돼요.
그치? 이렇게 안에 좀 포함되는 순간 얘랑 얘가 반대가 돼버리니까. 그러면 영을 지나는 두 점이 떨어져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럼 붙어서 지나가 보자. 자, 요렇게 이렇게. 그럼 그 다음에 이 마지막 꼬리를 저 멀리 뺄래, 가까이 뺄래?
멀리.
멀리 빼면 안 되지, 그치?
어, 퍽.
멀리 빼면, 그치? 얘랑 얘 부호가 반드시 다를 테니까 안 돼.
퍽, 퍽.
그래서 멀리 빼, 가까이 빼?
아이.
가까이 빼봅시다.
가까이.
그러면 이런 거를 보자. 되는지 볼게요. 자, 요렇게 음음이었지? 영머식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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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이죠?
오.
되네.
오.
자, 그러면 이제 또 적당히 요게 생기게끔 정수를 좀 할당해줘야 돼. 정수 뭘로 할당해줄까?
마 일, 영.
마일이랑 영.
영.
그리고 여기를 t 정도로 한번 세팅을 하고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f라는 친구 어떻게 될 거냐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의 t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를 어, 뭐하니? 어, 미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대입해보자. 어, 그냥 이렇게 할게. 그냥 하나씩 지운 다음에 대입할게. 마이너스 사분의 얘 지우고 대입하면 마사분의 일 괄호 마사분의 일 빼기 t, 얘 지우고 얘, 얘 대입하면 사분의 삼에다가 마사분의 일 빼기 t, 그 다음에 여기 미분한 다음에 대입하면 사분의 삼에다가 뭐요?
마이너스
마사분의 일. 자, 그럼 봅시다. 먼저 십육분의 일 빼기 십육분의 삼, 현재 마이너스 십육분의 이 빼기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일.
응?
어?
왜 나까지 헷갈리게 하고 지랄이야. 마이너스 십육분의 오 아니야?
예.
자, 그 다음에 t, 뿌사분의 t, 마사분의 삼 티, 뿌사분의 t, 마사분의 삼 티,
마이분의 일.
Y분의 일.
마이분의 t. 자, 그게 얼마가 된다고?
마사분의
마사분의 일. 따라서 이분의 t가 얼마다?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넘기고 넘기면 그러면 t가 무슨 수가 돼버려?
마사.
음수가 되지. 그림에서 맞아 떨어져 안 떨어져?
근데, 어,
안 돼!
뭐야?
자, 그럼 이제 슬슬 이제 알았을 테니까 빠르게 대충 알았어요. 정수 두 개를 포함하고 빠르게 돌면 되는 거지. 그럼 땅땅이 아니라 뒤쪽에서 만나보자. 그럼 이런 느낌으로 좁게 이렇게. 그럼 여기가 얼마면 될까?
영,
영에
여기는 일. 그래야 대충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음수에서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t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이안 돼.
네?
아니요.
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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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러면 얘는 f가 어떻게 될 거냐면 x 빼기 일하고 x하고 x 빼기 t다 이렇게 나오겠죠. 맞죠? 자, 미분합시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너무 기니까 미분해버릴게. f'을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얘 더하기 얘 제곱 이런 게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이 괄호 t 플러스 일 엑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tx 이렇게 나오겠지. 자, 얘 미분해봅시다. 어, 미분 됐네. 어이씨, 큰일 날 뻔했다. t! 맞냐?
야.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을게요. 자, 십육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t 플러스 일 플러스 t 십육분의 얼마?
삼, T 플러스 일 플러스
칠.
어.
맞냐? 플러스 이분의
어.
안 돼.
삼 티.
삼 티 얘가
비상.
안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럼 t가 음수 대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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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팔 배니까 오케이, 십일.
가차.
자, 그러면 이분의 삼 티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십오, t는 마이너스 팔분의 오.
왔어. 왔다 왔어.
왔어.
괜찮죠? 자, 그래서 이런 그림이 되어주셔야 된다. 자, 얘는 변형의 소지가 굉장히 많아요. 뭔 말이냐면 봐봐. 요거만 바꾸면 이런 그림이 정답일 수 있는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아무튼 대충 뭐 이렇게 될 거다 정도만 기억을 해놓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까지 공부를 해놔야 변형됨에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수능 해설을 마칠게요.